모두 안녕, 이수!
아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능력자 배틀. 아이고.
능력자 배틀.
능력자 배틀. 우후.
우후, 우후.
이름이 뭐죠?
얘는 순간이동 장난꾸러기. 어?
응? <laughs> 이름이 생각도. <laughs> 저는 네. 와우. 자연의 정령. <laughs> 고! 준비!
칼 들고
도끼 들고. 강타가 상관이 있나?
네테라이트검.
네테요? 네더 아니에요?
그런가요? 볼까요? 네테라이트라고 적혔는데요.
이상하네.
네, 네테라이트검.
<laughs>
저쪽으로.
네더라이트가 아니라고? 충격.
순간이동. 부딪혔나? 어떻게 된 거야? 이 상태입니다. 순간이동. 깜짝. 에너지 다 달았습니다! 한번 순간이동에. 엔더맨 소환해야 되겠다.
선인장, 모. 선인장, 모.
모자를 써야 되나?
선인장은 아무도 못 오게 해야 되겠어. 오, 너. 선인장. 선인장. 선인장.
엔더맨이 왜 공격을 안 하지?
뭐야.
엔더맨 공격해.
뭐래? 이건 뭐죠?
엔더맨.
오!
오오, 뭐야.
무더기노?
안 돼! 안 돼!
아, 이걸로 모래를 파는 거군요.
뭘 없을까요?
아, 이 능력에, <laughs> 아니, 머리를 판다뇨. 이런 능력에 대비해 삽이 있는 겁니다. 도망가자. 생명수! 여기에 있으면 제 체력이 회복된답니다. 우와, 예쁘네요.
어허, 그래요? 나도 날아가 볼까?
다이아몬드 그거. 다이아몬드 나무.
유후! 오! 나갔다 왔는데 죽었습니다!
바보!
바보!
이 자연의 멋진 자연의 도끼도 못 써보고, 이 모래도 잘 못 써보고, 와, 선인장도 잘 못 써보고!
<laughs>
얘한테 써야 되겠어요.
네, 엔더맨 잡아보십시오. 오, 오, 공격한다.
엔더맨아, 모래 있으면 너 못 오잖아.
오, 오, 오는데요?
올 수 있냐? 올 수 있냐고. 올 수 있냐?
우와, 우와. 이겨라, 엔더맨. <laughs> 이겨라, 엔더맨.
네? 어디 갔지, 얘가? 엔더맨아?
근데 어디 갔지? 보이다!
노노노노노노노.
오, 오.
아, 이겼다.
오, 저부터 세 마리였는데?
빠밤. 네.
또 있나?
왜 고통스럽게 죽으려고요? 두두두. 자연의 정령, 정령 이대로 죽을 것입니까? 왜?
노잼.
안녕하세요.
어?
여기 왔습니다. 너무
<laughs> 아다다다다 안 맞추면 실패는 빠져요. 뒤통수 대신 때려드립니다. <laughs> 대신 때려드립니다.